안성시는 6일 오전 시청 브리핑룸에서 30여 명의 언론인들이 참여한 가운데 11월 정례 언론인 브리핑을 실시했습니다.
저희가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번 브리핑은 공보과 강광원 계장의 진행으로 시작됐으며 안성맞춤 로컬푸드 사업 추진 현황과 김장시장 개설 시범 운영에 대해 농정과 김병준 과장의 설명이 이어졌습니다.
또 재배 면적 입니다. 정책을 로컬푸드 정책이 저희가 세 가지 측면에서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뭐 잘 아시는 내용이지만 지금 안성 농업 기반이 계속 축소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전체적으로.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이 안성 농업 기반을 어떻게 하면 유지할 수 있겠나, 이런 이제 고민이 있었고요. 두 번째는 뭐 아시는 바와 같이 농업인들이 계속 고령화되고 있습니다. 고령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 고령화된 농업인들한테 어떻게 소득을 좀 유지해 줄 수 있겠냐, 이런 두 번째 고민이 있었고, 세 번째는 한미 FTA는 발효가 됐고 지금 한중 FTA가 계속 논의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우리 안성농업이 어떻게 하면 이제 활로를 찾아갈 것이냐, 이제 그러한 고민 속에서 우리가 로컬푸드 정책을 추진하게 됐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2012년 10월 4일 날 농민시장 협의회에서 2012년 11월 10일부터 25일까지 김장시장을 시범 운영하는 것으로 이렇게 결정을 한 바가 있습니다. 당초에는 저희가 11월 15일부터 11월 30일까지 15일 동안 계속해서 김장시장을 개설할 계획을 갖고 준비를 해왔었습니다. 그런데 김장시장에 참여할 농가와 물량을 저희가 조사를 해보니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물량이 많이 줄었습니다. 물량이 많이 줄어서 15일 동안을 계속해서 운영하는 것은 어려움이 있다고 판단이 돼서 장소는 아양주공 뒤편 아양로변입니다. 아양로변. 그 김장시도 개설 장소가 뒤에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아양주공에서 안성천으로 나오다 보면 왼쪽 편이고, 안성천에서 아양주공으로 들어가면 오른쪽 편 도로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이제 편도 4차선인, 아니 편도 2차선이죠. 근데 가보니까 상당히 도로도 넓고 인도가 잘 개설되어 있어서 저희가 농민단체, 그 다음에 농협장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저희가 조사를, 그 시내권을 다 조사를 했더니 농민시장으로 가장 적합한 데가 이곳으로 판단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아양로변에서 일단 김장시장을 운영하는 것으로.
김장시장 개설 운영을 통해 김장채소 수급 안정에 기여하며 지역에서 생산된 안전한 농산물을 지역에서 소비하는 문화가 정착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시장님, 도의회 의장님, 농협장,
안성에서 YBC 뉴스 강효숙입니다.
향후 추진 계획이 나와 있습니다.